영화 명탐정 피카츄의 트레일러에는 순식간에 지나가는 장면 속에 많은 포켓몬들과 Easter egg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마치 트레일러를 보고 앞으로 나올 영화 내용을 추리해보라는 것 같은데요. 한편 제작진들은 명탐정 피카츄의 포스터에도 이와 비슷한 요소들을 숨겨놓아서 또 다른 즐길거리를 던져줬습니다. 포스터에는 트레일러에서 보여줬던 요소들과 함께 트레일러에는 없었던 엄청난 힌트까지 찾아볼 수 있어 숨겨진 무언가를 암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포스터 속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가운데를 보면 주인공인 명탐정 피카츄가 있습니다. 얼굴은 보이지 않지만 탐정 모자를 거꾸로 써서 이게 명탐정 피카츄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고, 그림자는 번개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피카츄를 강조하는 구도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스터는 일반인들이 봤을 때 피카츄만 보게끔 만들고 있지만 제작진들은 다른 곳에 포켓몬과 관련된 많은 요소들을 숨겨놓았습니다. 먼저 왼쪽을 보면 hi hat cafe라고 써져 있고 안에는 괴력몬과 성원숭의 매치업을 예고하는 포스터가 붙어 있습니다. hi hat cafe는 명탐정 피카츄 게임에서 등장한 장소이며 트레일러에서 푸린이 인상을 찌푸렸던 장소에 있는 것과 동일하다는 점에서 트레일러 속 이 장소가 hi hat cafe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레일러 속에서는 여기가 hi hat cafe라는 결정적인 증거가 없어 이곳이 hi hat cafe라고 추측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포스터에서 다시 확인해주니 더 확실해졌네요. 또 간판 아래에는 어떤 포스터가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 라임시티의 수리둥보들과 관동지방의 킹크랩들이 배틀을 벌인다고 합니다. 수리둥보는 트레일러에서 이렇게 잠깐 나오긴 했지만 킹크랩은 트레일러에서 발견할 수 없었는데요. 이걸 보니 킹크랩도 왠지 영화에 나올 것 같네요. 대신 이 포스터를 보면 포켓몬이 한 마리씩 싸우는 게 아니라 무리로 싸운다는 것을 알 수 있어 더블 배틀이나 트리플 배틀 혹은 로테이션 배틀 같은 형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영화가 나와봐야 아는 거겠지만요. 그 오른쪽에는 어떤 포켓몬을 잃어버려서 찾아달라는 벽지가 있는데요. 대충 봐도 꼬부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파이리, 또 그 뒤쪽에는 이상해씨도 있네요. 이 포켓몬들의 공통점은 일 세대 스타팅 포켓몬이라는 것이며 트레일러에서도 꼬부기를 잃어버렸다는 벽지가 있었고 파이리 역시 거리에서 혼자 싸돌아다니는 게 나와서 영화에서는 주인과 떨어져서 방황하는 포켓몬으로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 이상해씨의 경우에는 이렇게 벽지가 세 개나 붙어있다는 것이 눈에 띄는데 트레일러에서도 이렇게 떼로 다니는 것으로 나온 걸 보면 아무래도 주인이 여러 마리의 이상해씨를 키우다가 단체로 잃어버린 일이 있었던 것 같네요. 자꾸 잃어버린 포켓몬을 강조하는 것을 보면 실종된 아빠를 찾는다는 것과 왠지 연관이 있어 보이는데요. 그래서 영화가 개봉된다면 이 두 가지 요소가 서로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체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봇대는 또 어떤 경고 문구가 있는데 라임시티에서 벌어지는 포켓몬 배틀에 조심하라고 합니다.
포켓몬 배틀이 진행되는 장소에 잘못 갔다가 크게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하라는 것 같은데요. 그 대표적인 이미지로 블루를 쓰고 있네요. 다시 위쪽으로 가면 괴력몬 실루엣이 보이는 게 헬스장 광고인 것 같습니다. 괴력몬이 트레이닝 선생님으로 전직했나요? 멀리서 보면 나무 열매들도 파는데요. 위에서부터 과사열매, 자목열매, 힘의 뿌리, 복분열매, 유류열매, 시몬열매, 오랭열매, 베리열매, 버치열매, 리셈열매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열매들은 게임에서 재배를 통해 얻을 수 있고 포켓몬 회복 등의 효과가 있는 도구입니다. 포스터에서는 게임 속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온 걸 보면 확실히 게임의 세계관을 반영하기 위해서 노력한 것 같네요. 그 위에는 튼튼밀크가 있고 아래에는 스냅 카메라 샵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스냅 사진은 움직이는 피사체를 재빨리 찍는 사진을 말하는데요. 포스터에 이런 간판이 있는 것은 칠 세대 게임에 등장한 사진 기능이나 알로라 포토클럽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지만 하필 스냅이라고 써있다는 점에서 닌텐도 육십사로 천구백구십구 년에 발매된 포켓몬 스냅이라는 외전 게임을 패러디한 것으로 보입니다. 포켓몬 스냅은 주인공 찰카기가 오박사의 부탁을 받아 섬에 살고 있는 포켓몬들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는 게임으로 포켓몬들을 에프피에스 총게임 마냥 조준해 사진을 찍으면서 포켓몬들을 감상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해보면 나름 재밌다고 하지만 후속작이 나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까지 알고 있을 포켓몬 팬들을 위해서 포스터에 넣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 아래에는 성도 스포츠클럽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트레일러에서도 살짝 나온 걸 보면 영화 속에서도 나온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일까요? 그 아래에는 또 리자몽의 바베큐라는 간판이 있습니다. 트레일러에서는 파이리의 불꽃으로 요리하는 노점상이 있었다면 여기에서는 리자몽으로 아예 가게를 차린 곳도 있나 보네요. 그 아래에는 포켓마트라는 곳도 있습니다. 포켓마트 하면 생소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한국어로는 friendly shop을 뜻합니다. Friendly shop은 몬스터볼과 회복약 등 포켓몬 포획과 대전을 위한 여러가지 도구들을 파는 장소인데요. 영화 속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그 아래에는 나무열매 주스 그림과 푸린을 모델로 하고 있는 나무열매 주스 간판도 있습니다. 또 그 사이에 눈에 띄는 간판이 있는데 바로 포켓몬 썸머 아카데미라는 간판입니다. 영문판 기준으로 포켓몬 썸머 아카데미가 다른 곳에서 언급된 적은 딱 한 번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것은 어디에서 언급됐을까요? 포켓몬 썸머 아카데미는 바로 포켓몬스터 디피 팔십팔 화에서 언급됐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포켓몬 썸머 아카데미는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교육시설로 나오며 포켓몬과 친해지기, 포켓몬 이론 수업, 포켓몬 배틀 등의 활동을 하고 마지막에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팀이 우승을 한다는 커리큘럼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우의 팀은 꼴찌를 했는데 그 이유는 틈만 나면 싸우고 수업 시간에 졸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맨날 여행만 하느라 의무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이런 것으로 보이는 한편 포스터 속에서는 이 애니메이션 에피소드를 패러디해서 이름만 넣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설마 영화 속의 실사 모습의 지우가 갑자기 나타나고 그런 것은 없겠죠? 그런데 또 포스터에 애니메이션 속에서 언급됐던 장소가 또 나오는데요. 그것은 바로 포켓몬 스쿨입니다. 포켓몬 스쿨은 포켓몬스터 썬문에서 나오는 장소로 지우가 정식으로 학교에 입학해서 많은 관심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터에서는 애니메이션에 등장했던 학교가 두 번이나 언급됐다고 볼 수 있어 영화 속에 이것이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냥 포스터에 아무 의미 없이 넣은 것일 수도 있지만 어떤 형태로든 영화 속에서 지우가 언급되면 포켓몬 팬들에게 의미 있는 이벤트가 될 것 같네요. 위에는 또 재밌는 간판이 있는데요. 바로 제이퍼프 레코드라고 합니다. 제이퍼프는 푸린의 영문명인 지글리퍼프의 약자로 푸린 레코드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노래만 부르면 사람들과 포켓몬을 재우는 모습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푸린 레코드 하면 왠지 자장가가 녹음된 음반만 발매하고 푸린을 전속 가수로 데리고 다닐 것 같네요. 그 아래에는 잉어킹을 뜻하는 글씨와 부활초, 액정 깨진 핸드폰이 그려진 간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미네랄 사이다와 용암 전병이 그려진 간판도 있습니다. 미네랄 사이다는 일 세대 포켓몬스터 게임인 레드그린 버전에 첫 등장하는 음료수이고, 무지개시티 경비원이 목이 마르다고 하면서 길을 막고 있으면 알아서 무지개 백화점 옥상에서 구입한 다음 갖다줘야 하는 대표적인 뇌물 중 하나로 유명합니다. 또 용암전병은 삼 세대 포켓몬스터 게임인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서 처음 등장했고, 포켓몬 한 마리의 상태 이상 전부를 회복하는 도구이며 게임에서는 용암마을의 명물인 전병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앞에는 또 개그치는 것 같은 간판이 있는데 이름이 졸틱 일렉트로닉이라고 합니다. 졸틱은 바로 벌레 전기 타입 포켓몬인 파쪼옥의 영문명이라서 번역하면 파쪼옥 일렉트로닉스 혹은 파쪼옥 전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포켓몬 도감에 따르면 파쪼옥은 민가의 콘센트로부터 전기를 빨아들이는 방법을 터득하고 있다고 하니 이 간판을 건 회사는 전기 배선 쪽을 담당하는 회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레일러만 보면 튀김으로 위장한 줄 알았는데 포스터를 보니 전기 공급하는 중요한 포켓몬으로 나오나 보네요. 동심을 파괴하는 이런 모습만 아니길 바랍니다. 그 옆에는 미스터 마임, 즉 마임맨이란 글씨가 써있고 One Night Only라고 아래에 쓰여있는 걸 보니 마임맨의 공연장인 것 같습니다. 이걸 보면 영화 속에서는 마임맨이 공연을 하는 포켓몬으로 나오고 어떤 사건을 수사하기 위해서 피카츄와 주인공이 마임맨 공연장을 찾아가는 것 같네요. 또 밑에는 내루미 우체국이라고 쓰여있는 간판이 있습니다. 편지에 우표를 붙일 때 혀로침을 살짝 바르는 것에서 따와 할기 포켓몬인 내루미를 마스코트로 해서 우체국을 만들었나 보네요. 위에는 유노바 스타일 피자라는 간판이 있습니다.
유노바는 오 세대 세계관의 하나지방을 뜻하는 것이라서 이것은 하나지방 스타일의 피자라는 뜻입니다. 하나지방은 뉴욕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세계이기 때문에 굳이 따지자면 뉴욕 스타일 피자인 것 같네요. 반면 하나지방의 특산물은 피자가 아니라 구름 아이스라서 포스터에 이것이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위에는 서핑 가게가 있는데 아무래도 칠 세대 썬문 버전이 하와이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알로라 지방이라 이것을 패러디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Shiny Shoe Repair라고 쓰여있는 걸 보니 구두 수선집인 것 같고 라운드 하우스라고 쓰여있는 간판도 있는데 라운드 하우스는 포켓몬과 크게 연관이 없고 이것을 뜻하는 용어가 너무 많아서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위에는 라임시티 퍼레이드라고 쓰여있어 트레일러 속에서 살짝 지나간 팬텀 벌룬과 푸린 벌룬이 나오는 장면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게임 명탐정 피카츄에서도 포켓몬 퍼레이드가 진행되는 곳에서 중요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그래서 영화에서도 이와 비슷한 전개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 아래에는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고 하며 이를 어길 시 벌금으로 일만 포켓머니를 내야 한다고 합니다. 이 포켓머니는 트레일러에서도 등장했기 때문에 영화 속에서는 확실히 게임과 마찬가지로 포켓머니가 공식 화폐로 통용되는 것으로 보이네요. 또 그 아래에는 일 번 도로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것은 게임 속 포켓몬 세계의 도로를 나타내는 것이며 특히 일 번 도로는 모험을 시작하는 첫 번째 도로라는 상징성을 갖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라임시티의 일 번 도로인지 아니면 게임 속에 존재하는 여러 지방의 일 번 도로 중 하나를 뜻하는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눈에 띄는 것은 그 뒤에 있는 그림자입니다. 실루엣으로 그려져 확실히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한눈에 봐도 디테일하게 그려진 것 같은데요. 이것은 바로 졸음 포켓몬인 잠만보입니다. 트레일러에서는 한 번도 등장한 적이 없었지만 포스터에서는 이렇게 구석에서 그것도 꽤 성의 있게 그려진 걸 보면 영화에서 반드시 등장할 것 같네요. 잠만보는 어떤 시청자님의 누나가 그 모티브라고 알려진 것 같지만 사실은 게임프리크 직원인 니시노 코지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포켓몬으로 게임 속에서 이렇게 길가에 디비져 잠자고 있어서 주인공의 스토리 진행을 막는 대표적인 포켓몬입니다. 포켓몬 피리가 있어야 잠에서 깨어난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영화에서도 게임에서 보여준 것과 비슷한 역할을 하겠죠? 잠만보 옆에는 미네랄 사이다 자판기가 있는데 아무래도 게임에서 미네랄 사이다는 항상 자판기에서 팔았던 것을 반영한 것 같습니다. 건너편에는 우체통이 있고 아까 봤던 내루미 우체국의 마크가 있으며 그 위에는 후르츠밀크, 맛있는 물, 그리고 만능 가루가 그려진 간판이 있습니다. 또 그 위에는 포켓몬 데이케어라고 쓰여있는 간판이 있는데요. 이곳 역시 영어로 되어 있어서 뭐하는 곳인지 잘 모를 수 있지만 한국명으로 들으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바로 포켓몬 키우미 집을 뜻하는 것입니다. 키우미 집은 일 세대 레드그린 버전부터 등장했던 장소로 일 세대에서는 포켓몬의 레벨을 올려주는 역할만 했지만 이 세대부터는 포켓몬의 교배를 시킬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고 칠 세대에서는 맡김이 집이란 명칭으로 바뀌고 여기서는 레벨업 기능이 사라져 교배 시스템만 남게 됐습니다. 이처럼 키우미 집은 포켓몬의 알을 만들어낼 수 있는 중요한 장소이고 약간 목장 같은 콘셉트를 가진 장소여서 이렇게 도심 한복판에 키우미 집이 있다는 게 좀 낯설게 느껴지네요.
또 왼쪽에는 이브이 살롱 있는 것을 보면 이곳은 이브이를 모델로 광고하는 미용시설인 것으로 보입니다. 왠지 렛츠고 이브이 버전에서 이브이의 헤어스타일을 꾸미는 것이 생각나네요. 이외 오른쪽에 가면 레어 캔디, 즉 이상한 사탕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편 건너편에는 자전거 가게가 있는데 이름이 라드릭샤의 사이클숍이라고 합니다. 놀랍게도 이것도 게임 속에 등장했던 이름이라고 하는데 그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디피디아로가 펄기아 버전에서 등장했던 사이클숍 자전거 인력거입니다. 게임 속에서는 주인공이 갤럭시단을 물리치면 이 자전거 가게의 주인이 고맙다며 자전거를 하나 공짜로 주는데요. 이때는 갤럭시단에게 삐삐를 빼앗긴 불쌍한 사람으로 나오지만 갑자기 장사가 잘 돼서 성공했는지 라임시티에도 이렇게 체인점까지 내게 됐네요. 한편 위에 있는 탄티라는 간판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탄티는 게임 명탐정 피카츄에 등장하는 공원이며 챕터 일의 배경이 되는 곳인데요. 포스터에서도 나온 걸 보니 영화에서도 게임처럼 주요한 사건이 진행되는 장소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 위에는 라임시티의 기차 광고판과 고라파덕, 푸린의 네온사인이 있습니다. 어떤 가게의 간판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두 포켓몬은 트레일러에서 등장했기 때문에 영화에 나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진 것 같네요. 이와 함께 가운데에는 노래방 간판과 파이리라고 쓰여있는 간판, 그리고 노공룡이 그려진 네온사인이 있습니다. 노공룡은 트레일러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이렇게 네온사인이 있는 걸 보니 영화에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여기 있는 광고판도 눈에 띄는데요. 에스에스엔이란 이름을 넣어서 일 세대에 등장했던 상트 안노우를 패러디하고 있습니다. 상트 안노우는 일 세대 갈색시티에 정박해 있는 호화 유람선으로 풀베기를 얻는 장소이고 야생의 그린이 튀어나오는 곳입니다. 최근에 발매된 렛츠고 피카츄 이브이 버전에서도 나오니 올드팬과 신규팬 모두 이것이 무엇인지 알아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밤하늘에는 리자몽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리자몽 역시 영화 속에서 매우 중요한 포켓몬으로 등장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포스터에서 나름 존재감 있게 표현된 것 같습니다. 이로써 포스터에 숨겨진 요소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처럼 포스터에서는 이십 년이 넘는 포켓몬스터의 역사를 한눈에 담은 듯 각 세대에 등장했던 여러 요소들을 집어넣어서 포켓몬 팬들의 기대를 높이고 있고, 동시에 이런 것들이 내년 여름에 개봉될 영화에 녹아있을 것이라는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스터 속에서 아직 다루지 않은 것이 하나 남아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포스터에서 가장 눈에 띄는 이 쓰레기통입니다. 너무 대놓고 이것 좀 보라고 하는 것처럼 쓰레기통 옆에는 엠투라고 쓰여있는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포켓몬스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면 이것이 무엇인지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것은 바로 전설의 포켓몬인 뮤츠를 뜻하는 것입니다. 뮤츠의 영어명은 바로 뮤투이며 이 이름은 환상의 포켓몬인 뮤의 유전자로 만들어진 포켓몬이라고 해서 뮤와 숫자 이를 합쳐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그래서 M과 투라고 쓰여있는 이 글씨는 뮤츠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는데, 한편 이것이 뮤츠를 암시한다고 추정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도 존재합니다. 바로 쓰레기통 옆에 써진 알에 대한 것입니다. 이제부터 설명할 정보는 영화 명탐정 피카츄와 게임 명탐정 피카츄의 주요 내용을 다룰 것이니 스포나 반전을 미리 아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시청을 중단하시길 바랍니다.
엠투가 뮤츠를 암시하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게임 명탐정 피카츄에서 뮤츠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게임 속에서도 뮤츠의 정체에 대해 제대로 알려주고 있지 않지만 뮤츠와 피카츄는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였고 오래전에 어떤 거래를 했던 것으로 추측되며 알 수 없는 대화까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포켓몬을 지금까지 즐겼던 팬들이라면 알이 로켓단을 상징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게임 명탐정 피카츄에서 알은 포켓몬을 광폭하게 만드는 일종의 각성제를 뜻합니다. 뮤츠의 말에 따르면 자신의 유전자가 알을 만들 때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을 파괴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악용하는 세력과 맞서 싸우는 것이 게임 속 스토리라서 포스터에 이 두 가지를 암시하는 것이 나왔고, 그것도 눈에 잘 띄는 곳에 배치했다는 점에서 영화 속에서도 뮤츠와 알이 어떤 형식으로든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영화는 게임의 스토리와 완전히 똑같이 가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알이 로켓단을 상징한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애니메이션과 극장판에서는 로켓단이 뮤츠를 이용하려는 모습도 나왔기 때문입니다. 어찌됐건 포스터의 단서를 보면 뮤츠의 실사 모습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한편 포스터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명탐정 피카츄의 정체와 주인공의 아버지가 왜 실종됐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게임 속에서는 피카츄가 기억을 잃고 포켓몬 기술도 쓸 수 없으며 왜 이렇게 된 것인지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주인공의 아버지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도 마찬가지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대신 게임 마지막 부분에서 뮤츠가 주인공에게 아빠는 확실히 살아있고 곧 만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여러가지 설이 있는데 가장 유력한 것은 피카츄가 주인공의 아버지라는 설입니다. 피카츄가 예전의 기억이 없고 포켓몬 기술도 사용하지 못하며 자신을 포켓몬처럼 대하지 말라고 하며 예전과 성격이 달라졌다는 단서가 계속 나왔던 만큼 주인공의 아버지가 어떤 사건에 휘말리면서 기억을 잃고 피카츄의 몸속에 들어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화 속에서도 피카츄의 정체와 주인공 아빠가 어디에 있는지는 밝히지 않아 나중에 나올 속편까지 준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러면 너무 뻔하지 않나요? 명색이 추리영화를 표방하고 있는데 이렇게 누구나 예상할 수 있을 정도의 반전이라면 영화에 대한 평가가 떨어질 것 같네요. 그래서 영화가 나온다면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이 스토리로 갈지 아니면 새로운 무언가를 추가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이번 영상에서는 명탐정 피카츄의 포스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영화 명탐정 피카츄가 개봉하기까지 꽤 많은 시간이 남아있긴 하지만 이후에 추가로 전해지는 뉴스나 흥미로운 정보가 있다면 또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